물고기의 반신 포즈, 아르다 마첸드라아사나.
똑바로 앉다. 흡입. 무릎을 구부리세요. 왼쪽 허벅지 바깥쪽 바닥에 발을 댄다. 왼쪽 무릎을 구부리고 왼쪽 발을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왼쪽 귀 옆에 왼팔을 곧게 올리세요. 숨을 내쉬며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어 오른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가져옵니다. 기다리다. 편하게 하다. 시작. 기다리다. 편하게 하다. 편을 바꾸다. 초보자, 기다리다, 10에서 15초, 반복, 3분에서 4분, 중간체, 기다리다, 25초에서 30초, 반복, 6분에서 8분, 능숙, 기다리다, 45초, 반복, 10분 이상.